안녕하세요 친구들, 호산나예요. 오늘 하나님 말씀 시간에는 힘을 잃어버린 삼손 이야기를 해줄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하나님을 멀리 멀리 떠났대요. 이번에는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을 괴롭히고 있나 봐요. 하나님께 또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어떤 사사를 하나님이 이번엔 보내주실까요? 바로 그 친구는 삼손이에요. 우와, 힘이 엄청 세 보이는데요. 삼손은 나실인이에요. 나실인이란 처음부터 태어날 때부터 아니면 특별한 시간에 하나님께 저를 드려요 하고 약속한 친구들이에요. 이런 친구들은 하나님과 특별한 약속을 했어요. 어떤 약속을 했냐면, 첫째, 시체를 만지지 않기. 죽은 몸이 바로 시체거든요. 그런 몸을 만지지 않고, 둘째, 포도에서 나오는 건 아무것도 먹지 않는 거예요. 포도주스, 포도주, 그리고 또 건포도, 포도가 들어간 빵과 떡 아무것도 먹지 않는 거예요. 와, 신기하죠? 그리고 세 번째는 머리를 자르지 않기. 그래서 삼손이 이렇게 머리가 자랐나 봐요. 절대 머리에 칼이나 가위를 대지 않았어요. 하나님께 다 할 수 있지만 하지 않기로 이렇게 약속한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특별한 힘을 주셨대요. 삼손이 길을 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사자를 만난 거예요. 와, 무시무시한 큰 사자다. 삼손 빨리 도망가, 도망가. 사자를 만나면 빨리 도망가야 되잖아요. 그런데 성령님이 삼손에게 그때 큰 힘을 주셨어요. 음, 내가 싸울 수 있겠는데? 뭐라고? 감히 나랑 싸워보겠다고? 하하하하. 삼손과 사자가 땅 부딪혔어요. 이야, 너 나랑 싸워보자. 내가 가만히 안 두겠어. 하, 나도 널 가만히 안 둘 거야. 그래서 퍽퍽퍽퍽 퍽퍽퍽 내가 갈기갈기 염소처럼 찢어주지. 그러고는 맨손으로 푹. 아, 머리도 날아가고 배도 쭉 찢어놨어요. 으아, 어떡해. 사자를 이렇게 찢어놓다니 뱃속이 다 보이네요. 하하하하. 역시 하나님은 놀라운 분이시지. 우와, 우리 친구들 삼손 정말 힘이 센데요. 저번에 사자를 만났던 길을 삼손이 다시 가고 있었어요. 우와, 아직도 사자의 시체가 여기 있었네. 어? 이건 뭐야? 벌집이잖아. 와, 맛있겠군. 한번 먹어봐야지. 오, 진짜 맛있다. 삼손 진짜 맛있다. 그쵸, 그쵸, 그쵸. 우와, 진짜 이 꿀 놀라운데요. 한번 더 먹어봐야지.
에야짜, 아, 아우, 맛있다, 맛있다. 진짜 맛있네. 어머, 삼손, 너 하나님과 약속한 게 있잖아. 죽은 시체에 손대지 않기. 너 지금 손댔어. 에이, 아니에요. 겨우 삼 초인걸요, 삼 초. 하나님도 이 정도는 봐주실 거예요. 아우, 한 번 더 먹어볼까? 아우, 냠냠냠냠냠. 삼손, 그만 먹어. 너 시체를 만지지 않기로 하나님과 약속했잖아. 아, 이 정도는 괜찮아요. 어, 우리 친구들, 그래도 시체는 시체인데 하나님과 약속을 너무 소중히 여기지 않네요, 삼손이. 여기가 드릴라의 집인데 삼손이 놀러 왔나 봐요. 드릴라, 드릴라. 어머, 삼손 왔네요. 나 당신에게 할 말이 있어요. 무슨 말씀이신데요? 나 당신을 사랑합니다. 어머머머머머, 저도 당신이 좋아요, 좋아. 당신은 정말 힘이 세잖아요. 진짜 멋있다고요. 하하하하, 제가 좀 멋있긴 멋있죠. 그런데 솔직히는 드릴라가 삼손을 사랑하지 않았어요. 어느 날 삼손이 없을 때 사람들이 찾아왔어요. 바로 블레셋 사람들이 삼손이 드릴라를 좋아하는 줄 알고 찾아왔어요. 야, 있잖아. 너 삼손 사랑하지 않지? 아니, 어떻게 알았어요? 맞아요, 맞아. 우리가 돈을 많이 줄 테니까 삼손의 힘이 어디서 나오는지 너가 알아봐줘. 그럼 우리가 돈을 아주 많이 줄게. 알았어요. 걱정 마세요. 제가 꼭 알아낼 테니까요. 그러고는 냉장고 뒤에 그리고 화장대 뒤에 숨어 있게 했어요. 그리고 삼손이 또 찾아왔죠. 드릴라, 드릴라, 내가 또 왔어요. 어머, 당신 오셨군요. 그런데 제가 궁금한 게 하나 있어요. 자기는 힘이 아주 아주 세잖아요. 그런데 그 힘이 어디서 나와요? 하하하하, 내가 좀 힘이 세긴 세지. 그런데 그 힘은 바로 바로 내 몸을 젖은 활줄로 일곱 번을 활활활활 묶으면, 일곱 개로 묶으면 난 절대 힘을 쓰지 못한다오. 아, 그러셨군요. <laughs> 정말 당신은 날 사랑하나 봐요. 그런 비밀도 말해주고. 그런데 삼손이 그 드릴라의 집에서 쿨쿨 잠을 자고 있었어요. 드릴라가 젖은 일곱 개 활줄을 가져왔어요. 하하하. 내가 이걸로 꽁꽁 묶어줘야지. 그러고는 삼손을 꽁꽁꽁꽁꽁꽁꽁 일곱 개로 묶어놨어요. 우리 친구들, 삼손 어떡해요? 진짜 큰일 났는데요. 와, 이러다가 정말 어떻게 큰일 나면 어떡해요. 그런데 드릴라가 삼손을 깨웠어요. 삼손, 삼손, 블레셋 사람들이 자기를 잡으러 왔어요. 빨리 일어나요. 그러자 삼손이 푹 힘을 주니까 글쎄 줄이 다 끊어졌어요. 삼손, 당신은 나한테 거짓말했군요. 진짜 미워요, 미워. 당신은 날 사랑하지 않잖아요. 아니, 그게 아니라 그건 진짜 비밀이거든요. 우리 집에서 당장 나가요. 비밀 안 말해줄 거면 당장 나가라고요. 아니, 내가 비밀 말해줄게요. 나는 새 밧줄로 묶으면 절대 움직이지 못해요. 그게 진짜라고요. 그럼 이번에는 정말 믿어주겠어요. 다음부터 거짓말하면 정말 용서할 수 없어요. 그러고는 또 삼손이 잠이 들었어요. 우리 친구들, 들릴라 진짜 무섭지 않아요? 삼손을 블레셋 사람들에게 넘겨주려나 봐요. 그리고 이번에는 새 밧줄을 준비했어요. 그리고 또 이걸로 꽁꽁 삼손을 묶었대요. 하, 내가 이번에는 절대 놓치지 않아야지. 이번에는 거짓말하지 않았겠지? 그러고는 꽁꽁꽁꽁 묶어놓았어요. 우와, 진짜 큰일이네. 그러고는 또 잠깐만 여기 숨어 있어요. 그러고는 또 삼손을 불렀어요. 삼손, 삼손, 블레셋 사람들이 지금 자기를 잡으러 왔어요. 빨리 일어나요. 뭐라고? 팍! 어머, 아무도 없잖아. 자기 또 나한테 거짓말한 거예요? 진짜 실망이에요. 저리 가요, 저리 가. 나 사랑하지 않는 거잖아요. 저리 가요. 하, 우리 친구도 어쩌면 좋아요? 삼손이 또 말해줬어요. 내 머리에서 힘이 나는 거라서 내 머리를 베틀에 꽁꽁 묶으면, 일곱 가닥으로 묶으면 난 절대 힘을 쓰지 못한다. 진짜죠? 이번에도 거짓말하면 정말 우린 끝이에요. 끝이라고요. 알았죠? 그럼 내가 거짓말하지 않는 거야. 그리고는 또 삼손이 잠이 들었어요. 와, 우리 삼손 진짜 큰일인데요. 이번에는 확실하니까 걱정 말아요. 이번에는 확실하다고요. 그리고는 들릴라가 삼손의 머리를 베틀에 묶기 시작했어요. 우와, 진짜 큰일인데. 베틀은 옷감을 짜는 기계거든요. 여기에 긴 삼손의 머리카락을 다 일곱 가닥으로 잡아가지고 이거를 싹 베틀에 묶어놨어요. 우와, 삼손 진짜 큰일이다. 이번에는 확실하니까 꼭 삼손을 잘 잡아야 돼요. 그리고는 들릴라가 또 삼손을 깨웠어요. 삼손, 삼손, 지금 블레셋 사람들이 자기를 잡으러 와요. 빨리 일어나세요, 빨리.
뭐라고? 아, 졸린데 이번에 또 찾아왔다고? 으라차차! 어머, 삼손. 삼손 정말 당신은 거짓말쟁이에요, 거짓말쟁이. 히, 내가 진짜 솔직히 말해줄게. 난 나실인이야. 하나님과 특별한 약속을 한 사람이야. 그래서 난 절대 머리를 자르지 않거든. 내 머리를 자르면 하나님과 약속이 깨지니까 힘이 다 사라질 거야. 삼손이 또 잠을 자고 있을 때 들릴라가 삼손의 머리를 자르기 시작했어요. <gasps> 어떡해. 삼손이 머리를, 우와. 우와, 하나님과의 약속을 다 어기게 됐잖아. 어떡하면 좋아. 그리고 싹 헉, 다 잘리고 말았네요. 이번엔 진짜예요? 삼손, 블레셋 사람들이 자기를 잡으러 와요. 빨리 일어나세요. 뭐라고? 어, 내 머리, 내 머리, 내 힘 어떻게 된 거야? 우와. 하하하, 하하하. 이제 우리 블레셋에게 넌 잡혀갈 거야. 하하하. 이제는 이스라엘 사사도 없어졌으니 우리 이스라엘 완전히 우리 밥이야. 아니, 이럴 수가. 들릴라 날 블레셋 사람들에게 팔아버리다니. 날 사랑하지 않은 거구나. 하, 날 원망하지 마세요. 당신이 하나님이 주신 힘을 소중히 여기지 않은 탓이라고요. 이럴 수가. 내 힘이 다 사라지다니. 삼손은 울면서 블레셋 사람들에게 잡혀가고 말았어요. 우리 친구들 어떡하면 좋아요? 삼손이 하나님이 주신 힘을 소중히 여기지 않고 이렇게 이상하게 사용하다 보니까 하나님이 도로 가져가시고 말았어요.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에게도 하나님이 놀라운 힘들을 모두에게 주셨대요. 어떤 친구에게는 반짝이는 생각을, 또 어떤 친구에게는 아주 따뜻한 마음씨를, 또 어떤 친구에게는 멋진 여러 가지를 만들 수 있는 손가락을, 또 어떤 친구는 잘 달리는 발을 하나님이 선물로 주셨대요. 그런데 이 힘을 하나님 뜻대로 사용하지 않으면 그냥 사라지고 말아요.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이 주신 힘들을 잘 살펴봤다가 하나님의 뜻대로 꼭 사용하는 친구들이 되세요. 이 삼손처럼 잊어버리지 말고요. 우리 친구들 다음 시간에 우리 또 만나요. 그럼 안녕.